안녕하십니까. 음, 어제에 이어 음, 희산 김승학 한국 독립사 일대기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책의 프롤로그는 음, 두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아, 첫 번째는 음, 이 책을 간단히 설명한 것이고, 두 번째는 음, 시적 표현으로 나타낸 것입니다. 오늘은 그 두 번째의 프롤로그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롤로그 이. 침략 정신의 칼부림. 그것을 막으려는 희망의 불씨. 그 불씨는 스스로 꺼지지 않으려고 버둥거렸다. 그 버둥거림의 목적은 오직 빼앗긴 나라를 찾으려는 것이었다. 그러나 희망의 불꽃을 짊어졌던 자신의 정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. 우리는 그들이 있었다는 것을 희미하게 알고 있다. 그들의 이름 석자는 이 세상에 남겨놓지 않았다. 그들은 어찌하여 자신들의 이름을 남겨놓지 않았을까? 친일 행위자들이 보복이 너무나 두려웠기 때문이었을까? 그들의 원혼은 지금 어느 지하에서 슬피 우짖고 있을까? 우리는 그 슬픈 소리를 한 번만이라도 들어봐야만 한다. 음, 이 책은 희산 김승학 선생의 독립운동 일대기지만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숨어서 임무를 수행했던 이유가 본문 여기저기에 떨리는 메아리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. 그들의 원혼의 울부짖음을 불쌍히 여기고 한 번만이라도 들어주십시오. 그들의 죽음은 현재 우리 민족의 등불이었습니다. 그러나 현재 우리 민족의 손길은 그들을 밀어내고 있을 뿐입니다. 이제 우리 모두가 이름 없이 죽어간 그 독립운동가들을 민족정신의 보드라운 손길로 한 번만이라도 끌어안아 봅시다. 아, 민족의 등불을 살려놓고 이름 없이 떠나간 님들이시여. 아, 읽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감동을 한, 했나 봅니다. 아, 내일은 음, 이 책의 본문에 해당하는 음, 글을 본격적으로 읽어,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다 더 나은 음, 동영상을 만들기 위하여 음, 나름대로 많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음, 감사합니다.